달코미예요. 오늘은 허쉬 쿠앤크 모찌롤을 데려왔어요. 이거 완전 맛있어요. 편의점에 가보면 요렇게 생긴 모찌롤들 되게 많잖아요. 그 중에서도 단연 이 허쉬 쿠앤크 모찌롤이 제일 맛있어요. 다른 모찌롤들은 두 개 먹으면 막 느끼함이 막 몰려오는데 요건 안 그래요. 마지막까지 맛있다 하면서 먹을 수 있어요. 니글거림이 1도 없어요. 적당하게 담백하고 달달해요. 자, 한번 뜯어볼게요. 짠, 요렇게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. 다섯 개 들어있고요. 짠, 짠, 요렇게 열어보면 짠, 요렇게 생겼어요. 요 안에 이렇게 박혀있는 쿠앤크는 바삭한 식감은 아니고요. 그냥 크림이랑 함께 이렇게 입안에 넣으면 사르르 녹아요. 잘라서 보여드릴게요. 짠. <laughs> 한번 먹어보도록 할게요. 딱 입안에 넣으면 입안에서 쿠앤크 향이 막 나면서 크림이 녹고요. 그리고 맛있어. 요 초코 시트빵은 다른 모찌롤들 빵보다는 조금 도톰한 편이에요. 요 안에 크림이랑 잘 어울리는 맛인데 저는 조금 우유가 필요하더라고요. 약간 도톰해서 약간 목 맥히는 맛? 저는 우유랑 먹으면 딱 좋을 맛이고요. 초코 크림빵 좋아하시는 분들, 허쉬라인 상품 좋아하시는 분들 꼭 드셔보세요. 저는 GS24, GS 편의점에서 구입했고요. 가격은 3,200원이었어요. 이런 느낌. 폭신폭신. 차갑게 먹으면 좀 더 맛있더라고요. 우유도. 네, 그럼 이만 다음에 만나요. 안녕. 뿅.